아주대 University.
네, 온라인 녹화 강의고요. 오늘 강의 시작할게요. 오늘 내용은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종합소득 대상 항목들 있잖아요. 그 입에사 근연기. 이거 이제 남은 부분을 강의하고 그 종합소득에 대한 그 소득, 각 소득에 대한 정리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강의 순서 내용을 보면 근로, 연금, 기타, 근연기에 해당하죠. 이 각각에 대해서 좀 볼 거고, 그 다음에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다뤄야 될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결손금 처리. 6개 소득에서 각각 이제 결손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총 수익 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빼는데 이게 이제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가. 주로 어디서 나올까요? 주로 이제 사업소득이라든지 부동산 임대소득 이런 쪽에서 나올 거예요. 그렇지 않은 부분에는 사실 필요경비가 그렇게 많이 나올 부분이 없죠. 우리가 상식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 결손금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강의 순서는 여기 1, 2, 3, 4에 따라서 가고요. 사실 우리가 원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제 좀 이번에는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사례 질문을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소득에 있어서 유의할 사항이 뭔지를 좀 강조를 해줄게요. 항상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각 챕터나 각 그 어떤 이슈별로 그냥 무조건 처음부터 페이지부터 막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 챕터에서 이번 주제에서는 어떤 내용이 중요한가를 먼저 짚고 가는 게 여러분 공부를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하면서 효율적으로 해줄 수가 있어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제 그 efficiency하고 effectiveness인데 이 둘 다를 항상 여러분이 efficiency하고 effectiveness, 이게 좀 다른 얘기인데 사실은 and 개념으로 이걸 항상 같이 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efficient하지 않으면 effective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예. 왜냐면 너무나 할 게 많기 때문에 이 강약 조절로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그동안 우리가 그런 얘기를 나눠왔는데 그거를 먼저 두 번째 항목에서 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늘 해왔듯이 우리가 one page summary 요약하고 그 다음에 교재로 넘어가는 순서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례 질문을 먼저 한번 볼게요. Intro question에 대한 건데요.
자, 이 부분입니다. 보면은 근로연금 기타 소득에 대해서 소득금액 계산 특례, 이제 부당행위 계산 부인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먼저 그 Q1에 해당하는 거고요. 봅시다. 회사에서 식대로 월 20만 원씩 받고 있다. 저도 예전에 근무할 때 받았어요. 저도 한 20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사원 카드에다 이렇게 넣어주거든요. 그럼 저희는 이제 지하에 아워홈이 있었는데 저는 LG에 근무했었으니까 거기서 이렇게 찍고 먹는 거죠. 예. 바코드 같이 이렇게 찍고 먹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차감이 되는 거죠. 이거 이제 회사에서 주는 거거든요. 사장님이 월 20만 원씩 받고 있는데 이게 근로소득일까요? 아닐까요? 이게 첫 번째 질문이요. 두 번째는 만약에 이게 근로소득이면 이제 세금을 내야 되잖아. 그럼 받아야 될까요? 받지 말아야 될까요? 몰랐는데 이게 근로소득이었어? 답부터 얘기하면 뭐 근로소득 맞습니다. 예. 어떻게 할까요? 이게 두 번째 질문인데요. 제가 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얘기할 건데 첫 번째 내용에서 중요한 게 이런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우리가 근로소득을 공부할 건데 회사에서 어떠한 명목에 불구하고 회사에서 근로자에게 주는 모든 유상의 그 가치는 다 근로소득이에요. 예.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어요? 휴가비 같은 거 있잖아요. 휴가비 근로소득입니다. 그리고 공부 가르쳐 주는 거 있잖아요. 그 가끔 MBA도 보내주고 뭐 석사과정도 보내주고 그 일 열심히 하고 오래 한 친구들 이렇게 직원들 보내주거든요. 그러면은 교육비 지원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다 근로소득이에요. 심지어 지금 이 식대를 줬는데 식대도 기본 하니까 이제 예외가 많이 나올 것 같죠. 기본은 다 근로소득입니다. 예. 이걸 헷갈리면 안 돼요. 예. 이걸 혼동하면 안 됩니다. 회사에서 근로자한테 주는 모든 유상의 보상은 다 근로소득으로 잡혀요. 다. 예.